다윗이 요나단과 이제 헤어지죠. 사울의 그 살해 위협을 피해서 이제 놉이라고 하는 지역으로 도망을 갑니다. 근데 이제 혼자 이제 불이 나게 도망가는 상황 가운데에서 놉에서 아히멜렉이라고 하는 제사장을 만나요. 그래서 제사장과 다윗이 나눈 대화의 내용이 오늘 본문의 일입니다. 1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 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히멜렉이 다윗을 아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왜 다윗 당신 왜 혼자 있냐? 웬일로 사람들과 같이 있지 않고 왜 혼자 있냐라고 물어봅니다. 여기서 뭐 두려운 마음으로 뭐 물어봤다네, 그리고 이거 떨며 물어봤다네, 이것이 뭔 의미가 있다네, 뭐 있겠지만 뭐 거기까지는 가지 말고요. 또 2절을 보니까 다윗이 그의 물음에 이렇게 대답을 하기 시작을 해요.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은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지금 다윗이 말하는 거죠. 지금 내가 사울의 진짜 비밀스러운 명령을 받아서 내가 지금 오고 있다. 온 것이다. 근데 지금 나와 같이 왔던 소년, 자기와 함께 하는 군인이라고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은 지금 비밀 임무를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날 언제 어디에서 만나자라고 얘기를 하고 서로 흩어진 상태다 라고 하면서 있지도 않은 거짓말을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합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 거짓말이 선한 거짓말이냐 악한 거짓말이냐 그걸 떠나서 거짓말 자체가 사실 선한 건 없지 않지 않습니까? 예. 누군가 속인다라는 것. 예, 거기서 그런 의미에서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그렇게 거짓말하는, 솔직히 말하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좀 더 다윗의 입장에서 얘기한다면 지금 사울을 피해서 다윗이 도망다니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사울이 날 죽이려고 해가지고 내가 여기까지 왔습니다라고 아히멜렉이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아히멜렉이 사울을 얼른, 아니 다윗을 잡아가지고 사울에게 신고를 하든지 하면 뭐 문제가 안 되겠지만 그 내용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다윗을 감싸주고 도와줬다.
그러면 사울이 나중에 아히멜렉을 해칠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모르고 도와준 것과 알고 도와준 것의 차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이 일부러 속여 거짓말을 해가면서 아히멜렉 제사장을 보호하기를 위해서 거짓말을 했을 것이다. 뭐 이런 해석도 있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무조건 거짓말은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선한 의도가 됐더라도 더 깊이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고 나면서 다윗이 그 아히멜렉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3절 보니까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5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라고 얘기합니다. 혹시 먹을 거 있습니까? 다윗이 물어보는 거예요. 빵 5덩이나 그 밖에 뭐 먹을 게 있으면 아무거나 좋으니까 좀 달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다윗이 참 비참한 모습이 좀 드러납니다. 아무런 준비도 없이 먹지도 못하고 도망쳐 가는 다윗의 비참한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 거죠. 근데 이때 아히멜렉이 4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라고 말합니다. 보통 빵은 없는데 거룩한 빵은 있다라는 거예요. 이 거룩한 빵이라는 게 뭐냐면 진설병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듯이 여호와의 성전이 있으면 마당 뜰이 있고 또 그 앞에 조그마한 또 텐트가 있어서 그 안에 성소와 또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로 나눠집니다. 근데 그 성소에는 여러 가지 금촛대, 분향대, 또 진설병을 넣는 떡상 같은 게 있어요. 이 떡상이 뭐냐면 레위기 24장을 보면 각 지파별로 하나씩 상징하는 12개의 누룩이 섞이지 않은 무교병으로 이 빵을 만들어요. 그래서 6개씩 6개씩 이렇게 그 진설병 그 떡상이죠. 그 상에다가 딱 올려놓습니다. 이게 매일 해야 돼요. 매일 아니라 안식일마다 이것을 새롭게 해야 돼요. 새롭게 새로운 빵으로 만들고, 그리고 새로운 빵을 넣은 다음에 그 이전에 있던 빵은 제사장이 먹어야 하는 빵입니다. 이게 거룩한 빵이에요. 거룩한 떡이라고 얘기하는. 그러니까 지금 이 아히멜렉에는 이렇게 성전 하나님을 예배할 때 쓰던 그 빵만이 남아있다. 근데 이것을 줄 수는 있는데 이게 뭐냐면 최근에 여자를 가까이 하지만 않았으면 이것을 먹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서 뭐냐면 여성을 가까이 하지 않다라는 것은 이 당시에 성전, 흔히 거룩한 전쟁을 말하는 거죠. 거룩한 전쟁을 당하거나 특정한 제사를 드릴 때에 남자가 어느 기간 동안 여자를 멀리해야 합니다. 잠자리를 같이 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주께서 그것을 부정한 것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 3장에도 보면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러 갈 때 이런 얘기를 하죠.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라고 여호수아 3장 5절에 말씀하세요. 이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는 이 의미는 여성들과 잠자리를 같이 하지 말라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뭐 다른 거 죽은 사람을 만지거나 뭐 피를 만지거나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여기에 그것도 내포되어 있는 거죠. 왜 그러냐면 레위기 15장 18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요. 사무엘하 11장 11절에 보면 이게 뭐냐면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윗이 밧세바를 취해갖고 밧세바가 임신을 했는데 이제 우리아 남편을 죽이려고 이제 하죠. 그리고 그 전에 이제 그 전쟁터 나가 있던 우리아를 데리고 와가지고 밧세바와 동침을 시켜가지고 다윗의 그 자녀라는 것을 숨기려고 이제 그런 음모를 꾸밉니다. 그때 우리아가 사무엘하 11장 11, 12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흔히 이것을 전우들이 지금 저기 전방에서 싸우고 있는데 어떻게 나만 이렇게 집에 가서 먹고 마시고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고 하겠습니까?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의미도 있겠지만 율법의 전쟁터에 나간 자들의 정결법이 여기에 묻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위기 15장 18절을 보면 좀 예민한 내용이지만 이렇게 있습니다. 남녀가 동침하여 설정하였거든 둘 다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관계를 통해서 설정한 사람들은 사정을 한 거죠. 예. 그러면 그렇게 되면 그 몸인 부정한 몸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 여기저기에 정결 예식에 정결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여자와 함께 동침하는 그것을 부정한 것으로 여겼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흔히 아니 거룩한 빵 하나 주면서 뭐 그렇게 까다롭게 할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당시에 하나님의 법이었고 하나님의 구약의 정결 예식이었기 때문에 이건 지켜야 할 일들이에요. 뭐 지금까지 이걸 지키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예. 그러니까 그 거룩한 빵을 먹기를 위해선 이런 정결 법을 따랐는지 그것만 지켰으면 이 빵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5절에서 얘기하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3일 동안이나, 예. 그러니까 다윗이 숨어있던 시간이 3일이었거든요. 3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 아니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않겠습니까? 나뿐만이 아니라 뭐 거짓말이 하지만 나랑 같이 왔던 사람들도 다 정결하게 돼 있다라고 여기서도 거짓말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6절에 제사장이 이 말합니다. 6절 보니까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으므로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새 빵을 드리고 그것을 물려서 내려왔던 그 빵을, 그 떡을 다윗에게 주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흔히 우리는 이 거룩한 떡, 거룩한 이 음식에 대해서 신약에서 뭘 의미하는 거냐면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거룩한 떡, 거룩한 빵. 요한복음 6장 51절 보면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까 낮 예배 때 우리가 성찬 예배를 드렸지 않습니까? 우리가 카스테라를 우리는 편의상 먹지만 진설병을 만들어서 이제 그걸 나눠 먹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듣고 말했듯이 이건 예수님의 몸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요한복음 6장 51절에도 나는 살아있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라고 얘기하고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라고 말합니다. 그건 예수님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좀 오늘 본문과 좀 대입을 해볼게요. 오늘 그 떡을 먹는 건 다윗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떡을 먹기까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정결법을 따라야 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만날 때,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 할 때 우리의 삶에 깨끗함과 정결함이 있어요. 어떻게 그걸 확신하냐면, 그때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은혜를 경험할 땐 우리 가운데 가장 먼저 나오는 우리의 행동이 뭐냐면 회개입니다. 성령이 임할 때 가장 먼저 일어나는 일들은 회개예요. 하나님의 거룩함의 임재가 있는 곳에는요, 회개와 눈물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영적인 관계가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회개와 눈물이 없을 때, 없는, 이거 좀 너무 좀 극단적인가요? 회개, 예수님을 만난 그 회심의 은혜가 없는 사람들이, 예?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한다라는 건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좀 말이 좀 어려워지는 것 같은데. 즉 예수님을 만나기를 위해서는 우리 가운데 회개가 있는 거예요. 즉 정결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만났을 때. 오늘 진설병을 먹기를 위해서 정결함이 선행되었던 것처럼 꼭 우리가 먹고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깨끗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깨끗해지는, 정결해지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지금 이제부터 사울과 싸우고, 뭐 싸우기보다는 도망다니는 본격적인 이제 생활이 시작되는데, 그 전에 뭘 하기 시작하냐면 그 도망가는 믿음의 준비가 지금 행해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믿음의 삶이 새롭게 시작되는 것처럼 다윗도 이제 믿음을 가지고 사울을 <laughs> 피해 도망다니기 시작하는 것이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8절과 9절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져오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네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 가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이르되 그것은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라고 말합니다. 이제 진설병을 먹고 나서 한 거 뭐냐면 싸우는 무기를 장착을 합니다. 이게 뭐 게임에서 뭐 애들 게임에서 막 이제 아이템을 <laughs> 추가하듯이 하나씩 추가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칼을 의미하는 신학적인 용어는 뭐냐면 말씀입니다. 예.
에베소서 6장 17절 보면 전신갑주 얘기 나오면서 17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다윗의 오늘 21장 1절부터 9절의 말씀은요, 그대로 예수님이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말씀하신 것과 딱 맞아 떨어집니다. 신기할 정도로. 정결 예식을 하거나 정결한 자가 진설병을 먹고 또 칼을 착용한 이 사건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 정결하게 되어지고 또 말씀의 검으로 우리가 무장된다는 거예요. 마귀는 저와 여러분들이 안식, 구원을 유지하기를 마귀는 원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으로 떨어지게 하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어요. 마귀는 우리를 가만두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믿음을 지키고 싸워야겠죠. 근데 에베소 6장에 전신갑주 얘기를 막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막 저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뭐 구원의 투구 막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다 필요해요. 허리띠도 필요하고 호심경도 필요하고 가스팍 막는 거죠. 복음의 신도 필요하고 방패, 투구 다 필요합니다. 근데 이건 뭐냐면 나를 보호하는 겁니다. 막 공격을 하면은 그것들이 갑옷이 날 보호해 주는 거죠. 근데 이길 수는 없어요. 필요한 건 무기가 필요한 거예요. 그게 뭡니까? 마지막에 오늘 말씀하셨던 성령의 검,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런 믿음 좋은 게 좋은 거죠. 믿음 좋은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으로 무장되지 않으면 우리는 마귀에게 언제 잡혀먹어도 잡혀먹습니다. 예, 제 전투경찰 출신 아닙니까? 데모진압 많이 해봤습니다. 예, 어제인가요? 그저께인가요? 탄핵 할 때 전국의 그 경찰들이 비상에 걸렸습니다. 지금은 전투경찰 의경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다 없어졌고 이제 진짜 경찰관들이 진압한다는데요. 딱 보면 어슬퍼요. 어설퍼요. 우리 군인이니까 막 딱 걸음걸이도요, 착착착착 한 분대가 막 얼마나 막 전투화를 툭툭툭툭 하면서 막 그거에 그 막 기선을 제압하거든요. 네, 걷는 것부터. 근데요, 경찰이니까 방패가 주 목적입니다. 근데 뉴스를 보니까 큰 경찰 장봉이라는 게 있습니다. 장봉. 단봉, 중봉, 장봉이 있어요. 이 장봉은 진압할 때 쓰는 거예요. 예, 아이고, 이거 20년 넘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냐면 방패로 아무리 막아도 그 사람들을 제압하거나 그 사람들이 막 죽창 들고 오고 쇠파이프 들고 오면 이길 수 있고 할 방법은요, 그 경찰 장봉을 써야 돼요.
너무 오해하지 마십시오. 경찰이 폭력 쓴다고. 안 그러면요, 다쳐 죽어요, 경찰들이. 그 쇠파이프에 맞아 죽고, 막 봤어요. 막 머리 깨지고 팔 부러지고 막 죽창에 찔리는 것도 좀 무서워요. 농민대회가 더 무섭고 트랙터로 막 깔아뭉개니까. 여러분들이 나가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뭐 방패로도 공격하는 전술이 있긴 하지만 그 뭐 싸움이라는 표현이 너무 극할 수 있겠지만 그 싸움에서 이기려면요 무기가 있어야 돼요. 체포를 하려고 해도요 막 끌고 가갖고 막 끄집어내는 거예요. 막는 건 한계가 있어요. 막기만 하면 경찰들이 지칩니다. 그러니까 가끔씩 경찰들이 공격도 해요. 그러니까 뭐 옛날에 뉴스 보면 막 경찰이 때렸다네, 뭐 무슨 폭력했다네. 여러분들 저도 방패조 있어요. 방패조. 막는. 계속 막고 있으면요 지쳐버려요. 막 끌려갈 것 같아요. 막 수십 명이 막 옆에서 진을 치고 뒤에서 같이 막아주고는 있지만 이게 막 한두 번이지 계속 막고 막 있으면 지치니까 그 경찰들이 두답발로 막 다리를 막 <laughs> 치는 거예요. 막는 건 한계가 있어요. 우리 믿음도 계속 막고만 있으면 언젠가는 균열이 가게 돼 있어요. 뭐가 있어야 하면 말씀에 검이 있어야 돼요. 말씀으로 무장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 마귀를 이겨요. 그러니까 목사가 교회에서 주일날 설교를 말씀을 전해야 돼요. 네. 또 뭐 새벽이 됐건 뭐 어찌 됐건 모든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 않으면 그거 다 무너집니다. 언젠가 무너지게 돼 있어요. 뭐 믿음 얘기하고 막 얘기해도 언젠가는 말씀 없으면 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네. 근데 오늘 본문에 다윗이 지금 이러한 과정과 단계를 밟아오고 있는 거예요. 즉 영적인 전쟁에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기회가 오더라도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와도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나와 해칠 수가 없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으니까 어떤 걸 결정할 때에 판단 기준이 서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살아가고 또한 제가 목회를 하고 여러분들이 사회생활 할 때에도요, 뭔가를 결정하고 판단할 때 마귀는 달콤하게 유혹합니다. 근데 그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믿음이요? 예, 맞습니다. 복음의 신이요? 예, 맞습니다. 구원의 투구요? 맞습니다. 근데 가장 확실한 무기는 말씀이에요. 마귀가 막 공격할 때에도.
제가 누가 그때 말씀드렸지만 뭐 얼마를 주겠다 막 약속을 하고 막 그래요. 그러면 제가 속으로 아유 할렐루야, 하나님 채워주시는가 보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근데요, 이걸 제가 깨달은 게 하나님께서는 심은 대로 거둔다 말씀하셨는데 씨 뿌림의 비유가 하나님의 원리인데 어찌 심지 않은 불로소득? 죄송해요. 뭐 이거 여러분들 뭐 그러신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복권 당첨? 로또 당첨? 이건 사실 성경적인 원리하고는 반대되는 겁니다. 심지 않고 거두는 건 위험해요. 마귀의 유혹에 빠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유혹과 불로소득이 되고 어떤 뭔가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마귀의 유혹 가운데에서 이기시는 방법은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는 거예요. 다윗은 그 말씀 붙잡고 인생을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위대하다 말하는 거예요. 힘이 없던 게 아니에요. 능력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막 권세와 권력이 있었지만 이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시작이 저는 오늘 본문이라고 믿는 거예요. 네. 정결함 가운데에서 정결한 거룩한 떡을 먹고 무기를 취해서 나아가는 이 모습이 영적으로 신약과 성령의 시대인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도전이 되어지고 교훈이 되는 거죠. 여러분 깨끗해지셔야 합니다. 성결한 거룩한 자가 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안식에 들어가고 또한 그 성령의 그 말씀을 통해서 그 안식을 뺏어가려고 하는 마귀들의 공격과 유혹 가운데에 말씀의 검을 가지고 싸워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참 오늘 말씀 어찌 보면 어려운 말씀이기도 하지만 이 말씀이 우리의 신앙의 근간이 되어지는 말씀일 줄 압니다. 깨끗해지셔야 합니다. 그게 가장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깨끗해서 죄 안 짓는 게 아니에요. 죄 짓죠. 그때마다 예수의 보혈로 씻어야 돼요. 예수님 용서해 주십시오. 예수님, 내가 오늘도 말로 생각으로 행동으로 죄 지었습니다. 계속 예수의 보혈로 우리를 씻겨내야 합니다. 그리고 마귀가 유혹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떨어뜨리려 하는 그때마다 말씀의 검을 가지고 휘둘리셔야 돼요. 저는 우리 상계중앙교회가 저와 여러분의 개개인이 이런 경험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 경험들이 있다라는 간증들을, 고백들을 듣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네. 기도하면 또한 말씀으로 나아가시면 마귀는 무너지게 돼 있어요. 어떠한 강력한 권세들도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네. 그 믿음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의 가정과 또한 자녀들과 후손들 가운데에 방황하고 힘든 자들이 있다면 소망 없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승리를 경험하시는, 또한 그 간증이 차고 넘쳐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